안녕하세요. 여기가 진짜로 남편이 예쁜 <laughs> 개나리가 예쁜 곳이라고 추천해 준 곳이에요. 예쁘긴 예쁘네요. 어제 오늘 <clears throat> 꽃에 흠뻑 취해보네요. 60여 년간 살아봤지만 꽃을 이틀 동안 <laughs> 찍어보기에는 처음이에요. 이렇게 꽃을 가까이에서 보기도 처음이고 촬영도 이렇게 해보기도 처음이고 그냥 혼자 집에 있는 것보다는 좋아요. 꽃이랑 말도 할 수 있고 다른 분들이 못 보는 걸 영상에 담아서 다른 분들께 보여드릴 수도 있고 예쁘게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어요. 아, 그 꽃만 찍는 것보다 이렇게 찍는 게 더 예쁘네요. 어떤 분이 여기가 어디냐고 물으셨는데 여기는 충북 청주예요. 충북 청주, 청주인데도 공항이 있는 오창이랍니다. 오창이라는 데가 신도시라 젊은 분들이 많이 살아요. 그래서 놀이터에 나가 보면은 초등학생들, 중학생들이 너무 많아요. 보기에 좋답니다. 내 손자, 손녀가 아니지만 내 손자, 손녀 같은 느낌으로 말도 걸어보면은 아이들이, 요즘 아이들은 얼마나 똑똑한지.
말도 잘 해주더라고요. 어저께는 운동 갔다 오는 길에 나오면서 어떤 아이가 있길래 몇 학년이냐고 물어봤더니 6학년이래요. 그래서 우리 손자도 6학년이야 그랬더니 할머니 손자는 어느 학교에 다니느냐요. 그래서 여기서 다니는 게 아니라 타 지역에서 다닌다 그랬더니 슬픈 얼굴로 자기는 이제 자유가 없대요. 왜 자유가 없어? 그랬더니 학원을 다녀서 맨날 공부만 해야 돼서 깜깜할 때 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갑자기 거기에 대한 답을 못 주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어떡하냐고. <laughs> 다른 아이들도 다 그렇게 배우니까 다른 아이들이랑 같이 생활을 하려면은 다른 아이들이랑 똑같이 그렇게 학원을 <laughs> 다녀야 되지 않겠냐고 그랬더니 그러게요 할머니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진짜로 예뻤어요. 피부도 우유빛처럼 곱고 그래서 어머나 너 너무 예쁘다 그랬더니 할머니 고맙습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클 때는 그 아이들이 그렇게 예쁘고 귀여운 줄은 모르고 키웠는데 요즘은 지나가는 아이들도 다 예뻐요. 그래서 말도 붙여보고 쑥스러워하지도 않고 대답도 잘해주고 좋아요. 우리 손자 나이 또래 아이들하고 얘기 나누다 보면은 우리 손자 생각이 많이 나요. 이 영상에 항상 우리 손자가 댓글을 잘 달아줘요. <laughs> 귀찮을 정도로 <laughs> 대답을 안 해줄 수도 없고 대답은 맨날 해주는데 그냥 간단히 대답해줘서 댓글을 달아줘서 조금 미안할 때도 있어요. 신경 써서 이제 잘 달아줄 거예요. 이제 이게 개나리는 질 때가 됐나 봐요. 이렇게 파란 잎이 나와요. 녹색 잎이. 이렇게 녹색 잎이 나오고 이제 연산홍이 필 계절이 됐나 봐요. 이렇게 연산홍이 한두 개씩 피어나요.
어제 오늘 꽃에 취해갖고 저 혼자 마음껏 찍고 마음껏 별거 아니지만 마음껏 그냥 혼자서 중얼거려 보기도 했습니다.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